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문재인 지지율이 민주당과 함께 계속 하락 중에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자, 여론조사 기간 믿을 수 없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추이만 보자는 거죠. 추세만 딱 보면은 느낌을 알 수 있는데 한일 간의 무역 전쟁으로 인해서 문재인 지지율이 폭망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전옥현 전 국정원 제1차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문재인 지지율 뭐 당연히 떨어져야 되는데 말이죠. 지금 보니까 뭐 여론조사 기간 믿을 수는 없지만 말이죠. 뭐 하여튼 살짝 살짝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도 분위기는 안 좋습니다. 예.
예. 이번에 문 대통령 지지율이 지난주까지만 해도 이제 50%를 넘어가 가지고 조금 이제 앞으로 이 상향 추세를 좀 나타날까 이렇게 기대하는 사람들도 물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번 주에 발표된 그 리얼미터 조사 결과를 보면 무려 3.5%나 빠져가지고 47.8%를 나타났습니다.
네.
긍정 지지율이. 그리고 잘못하고 있다는 부정 지지율은 47.3%. 그래가지고 이 긍정과 부정의 편차가 0.5%포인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났거든요. 이걸 본다면 이제 큰 틀에서는 우선 경기가 계속 빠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 경제가 계속 빠지는 것이 기본적으로 지지율 상승이 조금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것을 꽉 잡아매는 효과가 있어요.
예, 예.
그런데다가 이 한일 간의 갈등이 지금 보통 상황이 아니잖아요.
네, 네, 네.
지금 우리 기업들, 지금 삼성이나 SK 대기업들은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네, 네.
이것이 아직 우리 국민 생활에 불편을 주는 상황으로 오지 않아서 이 체감적인 요인은 작지만 지금 이런 제품을, 이 부품을 수입해다가 이 스마트폰이니 뭐 반도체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만드는 대기업 측에서는 엄청 비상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간접적인 그 부담이 우리 소비자들한테 다 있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이런 것이 이제 겹쳐가지고 대통령의 지지율을 지금 끌어들였다. 이게 한 주 만에 3.5%면요, 이거 굉장히 큰 겁니다.
그렇죠.
예, 예.
한 주 만에 3.5% 굉장히 크다. 뭐 더 떨어져야 되는데 말이죠.
<laughs>
어쨌건 뭐 떨어질 만하면 다시 올리기도 하고 뭐 이런 상황인데, 그래서 추이는 이제 떨어지는 추세로 다시 가고 있으니까요. 게다가 이 한일 간의 무역 전쟁이 나아질 기미를 보이지 않고 기타 전반적인 경제 지표도 나쁘기 때문에 계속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제일 큰 요인이 지금 우리 이제 국내 경제가 계속 빠진다, 빠진다 했는데 이 말이 맞잖아요.
네.
정부는 소득 주도 성장 금년 1, 4분기 더 올라간다, 올라가했는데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 실망, 왜 주식시장에서도 저는 주식 안에서 잘 모르지만 이 실망 매물이 굉장히 무섭다면서요.
네, 예.
그러니까 이 소득 주도 성장에 대한 정책에 대한 이 국민의 신뢰가 이미 땅에 떨어져 버렸어요. 그런데다가 대통령이 최저임금 1만 원 인상 약속 못 지켜서 죄송하다고 그랬잖아요.
다른 거는 죄송하다고 안 하면서 또 그건 또 죄송하다고 그러네.
<laughs> 예.
아, 나 진짜.
그러니까 이게 소득주도 이 최저임금 1만 원 밑에서 이제 묶어놨잖아요, 이번에. 이것에 대한 말하자면 고정 지지층들, 또 중도층들, 이런 사람들이 또 빠져나갈 거예요. 그렇다고 본다면 이 한일 관계에서 오는 거, 그 다음에 소득주도 성장과 최저임금, 또 52시간 근로제, 이런 게 이제 싹 모여가지고 앞으로 더군다나 이제 이 하계 정국이지 않습니까?
예. 네.
그러면 전국도 좀 쉬는 상황으로 돌아가잖아요.
예, 예.
그렇다 본다면 이게 악재들만이 부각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예.
이것이 상당히 이제 정부 지지율을 말하자면 매달아매는 그런 효과가 굉장히 클 것이다.
예.
그래서 더군다나 지금 일본 제재는요, 굉장히 심각한 게 이번 이제 18일 날 일본 그 우리 제3국 중재위를 우리가 수용하느냐 마느냐 이런 게 있잖아요.
예.
그런데 지금 제가 방송 들어오기 전에 보니까 우리 정부가 수용하지 않을 거라고 그래요.
예.
그러면은 수용하지 않으면 한일 관계가 어떻게 돼요? 더 나빠지잖아요.
예, 예.
그런 가운데 지금 일본에서 나오는 얘기 보면 지금 1000개가 넘는데요. 한국에 보복할 게.
아.
그러니까 지난주까만 해도 뭐 100개에서 190개, 60개 이랬잖아요.
예, 예.
그런데 지금 나오는 언론 보도를 보면 일본이 보복할 게 1000개가 넘는데 그중에는 핵폭탄급이 있답니다. 핵폭탄급.
그게 뭘까요?
그러니까 이게 핵폭탄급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반도체를 우리가 잡고 있는 것도 굉장히 크잖아요. 왜냐하면 반도체가 우리 산업 전반에 차지하는 비중이 크니까.
예.
그렇다 본다면은 지금 흔히 얘기하는 대로 자동차, 또 이 자동차, 또 화학 제품. 우리는 이제 이 석유 화학 제품이 차지하는 수출 비중 이 굉장히 또 큽니다.
예.
자동차 말할 필요도 없고.
주요 부품 같은 것도 제재를 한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요. 왜냐하면 지금 화이트 국가 리스트에서 우리를 이제 제외시킨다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럼 이게 이제 화이트 국가 리스트에서 제재시키면 이 법안 발효가 이제 8월부터 된다는 거예요. 8월 말.
예.
그렇다 본다면 벌써 이 일본이 핵폭탄급 제재를 가한다는 것 그 자체가 충격을 줘요.
예.
그런다 본다면 이것이 대통령 지지율뿐만 아니라 이 국가적인 산업 경제에 미치는 영향도 굉장히 클 것이다. 그렇다 본다면 이게 한일 경제 관계가 계속 정부의 발목을 잡는 악재로 상당 기간 남을 것이다. 왜냐하면 정부가 이거를 외교력을 통해서 잘 이게 마무리 짓는 그런 노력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외교력을 통해서 교섭에 의해서 달래고 또 설득하고 그렇잖아요. 또 우리가 또 양보해 줄 거 있으면 양보해주고 이렇게 미래지향적인 한일 관계를 가야 되는데 이게 아니고 지금 싸붙으려고 하잖아요.
예, 예.
이순신 배 12척 이겼다. 동학 농민운동, 예? 죽창가, 그 다음에는 국채보상운동.
죽창.
아, 이거 지금, 예, 이런 걸 가지고 지금 일본 관계를 다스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런 것이 싹 쌓여가지고 예를 들어서 아까 잠깐 언급했지만은 최저임금 1만 원 밑에 8,500원대 수준으로 묶어놓은 거, 이것도 이제 이번 여론조사는 그게 반영이 안 됐잖아요.
배 12척 남았다.
이번 주, 그러니까 내주 월요일 날 나오는 리얼미터, 그 다음에는 이번 주 금요일 날 나오는 한국갤럽 여론조사 반드시 빠질 거예요.
참 올라가도 이상하지만 말이죠. 떨어지면 더 떨어져야 되는데 이상하긴 하지만 일단 추세는 떨어지는 거로 보이는데요. 아주 분위기가 묘한 게 경기 나빠지고요. 외교 나빠지고 안보 나빠지고 지금 뭐 간첩성 관련해서 여러 가지 말도 나오고 또 이번에 그 암구호 서로 틀린 뭐 오리발 간첩 이거 관련해서 예, 이상하게 뭐 자신들이 그랬다 거짓말 해명하고 말이죠.
<laughs> 해군 이함대 사건.
사회 전반적으로 문제들이 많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 이제 문재인 지지율은 본격적으로 내년 총선 앞두고 계속 떨어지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 지지율이 빠지니까 사실 민주당 지지율을 고공 지지율로 높이 받들었던 것은 대통령 개인에 대한 지지율이 바로 민주당 지지율을 높여주는 그런 효과가 있었거든요.
예,
근데 대통령 지지율 빠지니까 정당 지지율도 빠질 수밖에 없고, 그 결과 오늘 보면 정당 지지율도 민주당은 38.6%로 40% 아래로 떨어졌고요.
예,
우리 자유한국당은 이제 30.3%로 올라갔어요.
예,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자유한국당의 상승률은요, 전 지역, 그 다음에 대부분의 계층에서 다 상승했어요.
예,
물론 이제 호남 측에서는 소폭 하락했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이제 여기서 특히 중요한 것은 대부분의 연령층이라든가 지역에서 상승한 것도 상승한 거지만은 중도층에서 한국당 지지율이 높아졌어요. 중도층에서.
중도층에.
이거는 상당한 의미가 있다, 정치적으로. 왜냐하면 지금 중도층에서 민주당에서는요, 얼마가 빠졌냐면 2.5%가 빠져갖고 39.1%에서 36.6%로 하락했고, 그 다음에 자유한국당은 25.8%에서 3.5%가 올라가서 29.3%가 됐어요.
아, 중도가 움직이고 있다.
그러니까 중도가 33.5% 올라갔다. 그러니까 중도가 움직인다는 얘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경제적인 변수, 또 한일 관계에서 오는 변수, 또 남북 관계도 지금 굉장히 지금 교착 상태에 빠져 있잖아요.
아, 예,
지금 북한이 우리 한국 상대 안 하겠다는 거잖아요.
예,
계속해서 지금 북한이 메시지 나오잖아요. 우리는 미국하고 직거래 할 거니까 한국 끼려고 하지 마. 반성해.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예, 예.
이런 거가 전부 과거에는 민주당과 대통령 지지를 이렇게 딱 받쳐줬던 요인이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데 요게 이제 다 빠지는 으로 작동하니까 그런 것이 이 중도층의 지지율에 상당한 영향을 줘서, 중도층이라는 사람들은 자기 그 뭐라 그럴까 절대적인 그런 그 강력한 어떤 결속력이 가진 지지계층이라기보다는 정치 상황의 유동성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는 계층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도층이 옮겨간다. 이렇게 3.5%나 한국당으로 옮겨갔다. 그러면은 이게 추세화만 된다면 한국당에 대한 지지율은 상당히 이제 견고하게 상승 추세를 그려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커진다. 이런 긍정적인 신호라고 보여집니다.
예, 뭐 요즘 보니까 말이죠. 일부 이제 강성우파라고 볼 수 있는 분들, 그러니까 친박 성향에 있는 분들은 살짝 아주 미세하게 우공당 쪽으로 옮겼고, 중도가 대거 자유한국당으로 온다는 건 아주 내년 총선에는 큰 청신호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 중도파 또 이 진보 보수파라고 하는 이 자유민주주의, 그 다음에 시장경제의 헌법 가치를 굉장히 존중하는 사람들이 중도파와 말하자면 자유우파라고 크게 이렇게 분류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 계층에 있는 사람들이 바라보는 것은 뭐냐면 이 중도파 이상의 계층에 속한 정치적 스펙트럼을 가진 정당들, 정치인들은 하나로 모이라는 거거든요.
예.
그럼 지금 일시적으로 이렇게 우리 공화당이랄까? 이 정당에 대한 지지가 조금 뭐 미세하게 조금 옮겨간다 하더라도 이것은 큰 요인이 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건 <clears throat> 우리 공화당 쪽으로 옮겨가는 계층들은 보수 우파 중에서도 좀 강한 계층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이 강한 계층을 중도파의 이동이 말하자면 한국당에 대한 지지율이 이것을 흡수할 가능성이 있고 다시 이 사람들이 원대 복귀할 것이다.
예.
왜냐하면 우리 공화당으로 간 사람들이 생각하는 건 똑같아요. 현재 문재인 정부가 이끄는 정부 여당 이 정권을 빨리 탈환해야 되겠다. 자유우파가 장악해야 되겠다. 이거에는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예, 예.
다만 이제 방법론에서 약간의 그 전략적인 차이 이런 것 때문에 정당을 조금 옮겨가는 경향이 있는데 이거는 큰 틀에서 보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크다. 저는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아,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예, 관성의 법칙 이럴 때는 반드시 작용해야 됩니다.
요즘 말이죠. 근데 이 바른미래당 아주 웃기게 돼버렸습니다. 뭐 추석까지 <laughs> 10% 얘기하고 있는데 손학규 대표 그거 뭐 가능성이 없는 얘기고, 바른정당이 무너지면서 그야말로 중도층이 자유한국당으로 옮겨가는 그런 현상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아주 참 좋은 지적인데요. 이제 손학규 대표가 굉장히 제가 보기에는 딜레마에 빠졌고 이제는 정치적으로 용단을 내릴 때가 됐다. 더 늦기 전에 때가 이미 늦었어요. 왜냐하면 한참 지난번에 난리칠 때 사무총장 뭐 원내대표 막 할 때 난리칠 때 그때 딱 멋있게 물러났으면 정치적 원로로서 존경을 많이 받을 텐데 그때 뭐라고 내걸었냐면 내가 추석 때까지 10% 당 지지율이 안 나오면 그때 가서 물러날게 했거든요.
늦었죠.
그런데 지금 5% 돼요. 5%.
예.
5% 된데 아니 지금 추석이 지금 몇 달이에요? 9월 달 중순이잖아요.
그렇죠.
지금 벌써 7월 중순 두 달 남았는데 이게 무슨 이 시험 공부하듯이 벼락 공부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이게 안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마침 오늘 최고 회의 마치고 기자들한테 대답할 때 기자들이 물어봤나 봐요. 지금 저거 혁신위도 제대로 안 돼갖고 지금 난리가 난장판이 됐잖아요.
예.
본래 손학규 대표는 혁신위 잘 꾸려가지고 거기서 이제 뭐라고 그럴까 혁신 방안 잘 만들면 그것을 말하자면 자기 이 방어막을 삼아가지고 다시 입신을 하겠다 이런 생각 아니었겠어요?
네.
근데 혁신위가 지금 다 무너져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직격탄 맞잖아요. 그러니까 기자들이 어떻게 할 거예요? 딱 그러니까 나 그거 그때 가서 한번 생각해보는데 지금 대답할 수 없어.
아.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아.
이러니까 바른미래당은 이제 콩가루 집안 이거 봉숭아학당 됐다. 이게 국민들이 이미 다 알고 있는데 혹시나 하고 기대했던 바른미래당의 지지계층, 그중에 상당수는 자유우파들이지 않습니까?
네.
이 사람들이 갈 데가 어디가 있어요? 이 사람들이 민주당에 갈 가능성은 없잖아요.
없죠.
왜냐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떨어져 나온 지지층은 이제 결국은 갈 데가 자유한국당이라는 큰 집, 여기로 몰려들 공산이 크다. 이게 제 판단입니다.
예. 하여튼 오늘도 좋은 분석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들, 전옥현의 안보정론TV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바른미래당은 미래가 없습니다. 무너지고 있고 자유한국당으로 중도가 옮겨가고 있고요. 또 일부 극성스러운 뭐 아주 강성 친박 우파는 또 갈 길을 찾아서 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건 아주 미미하고 자유한국당이 3% 이상 올라왔다고 하니까 중도층에서요. 이거 대단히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내년 총선 확실하게 예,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나라를 살리는 방향에서 생각하면 모든 길이 다 열릴 것 같습니다. 자, 동그랗게 올라가는 신의 한수 구독 버튼, 추천 버튼, 댓글로 여러분들의 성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